한중일 바둑 삼국지 제20회 농심 신라면배에서 박정환 구단이 한국팀의 첫 승을 안겼습니다. 지난달 27일 부산 농심호텔 특별대국실에서 제20회 농심 신라면배 세계바둑 최강전 본선 2차전 마지막 경기가 열렸습니다. 중국팀 첫 주자이자 7연승의 주인공인 판팅위 구단과 한국팀 마지막 주자 박정환 구단이 마주 앉았습니다. 2국부터 8국까지 승리를 거둔 판팅위 구단은 대회 최다 연승 신기록인 8연승을 겨냥하고 있었는데요.
좀 희망이 생기고 있어요.
네.
지금은 아주 고무적이에요, 지금 바둑이.
처음으로 박정환 선수가 6대4로 앞서게 됐습니다.
박정환 선수가 거의 지금은
승기를 잡은 것 같습니다.
네, 승기 잡았어요. 승기 잡았습니다.
네, 박정환 선수 역시 한국의 주장답습니다.
제가 지면은 한국팀이 부산에서 끝나기 때문에 정말 책임감이 컸고요. 좀 무슨 수를 써서라도 <laughs> 이겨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될 것 같고요. 중국 선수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데 꼭 커제랑 두고 싶습니다.
이로써 부산에서 열린 제20회 농심 신라면배 2차전은 중국팀 4선수, 한국과 일본팀 각 한 선수씩을 남긴 채 종료됐습니다. 최종 우승팀을 가려낼 본선 3차전은 내년 2월 중국 상하이에서 속개되며 한국의 박정환 구단과 일본의 이야마 유타 구단의 벼랑 끝 대결로 돌아옵니다.